네, 여러분께서는 저품격 라이브 방송 우리 동네 놀러와 실시간 라이브를 함께 시작하셨습니다.
아, 네.
어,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어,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 출발하시죠.
네, 자 갈게요. 일단 갈게요. 구시장 갈게요. 우리 동네 놀러와.
자, 오늘 우리가 할 곳은 백, 천구백팔십 년 개업한 안동 최초의 찜닭 원조의 집이죠. 원조 안동 찜닭을 찾아왔습니다.
어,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자.
<laughs> 네.
가자. 네, 마흔세 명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박수.
아, 사장님께서 잘 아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아, 제가 지금 찜닭집에서 두 번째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영가 찜닭에는 제 동창 제 친구예요.
네. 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저한테 전화가 한 백 통 왔었습니다.
네.
그냥 계속 잘 되고 있냐고 물어서 아, 이놈이 오라는 얘기구나. 가서 찍고 또 연락이 계속 와요. 그래서 라이브를 했었는데 그것을 보고 계시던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예. 네. 네.
바로 오늘 우리 원조 안동찜닭 사장님께서 실시간으로 보고 계셨습니다.
맞아요. 어, 보고 계...
야, 이 형님은 다른 전략을 쓰셨습니다.
예.
온 동네 자기 주변 분들 다 전화해서 구독을 시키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일단 찍으러 왔죠.
네.
어, 찍으러 왔는데 웬걸 손님이 가득 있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음식이 준비되고 있으니까 세레머니 한번 가죠.
네.
음악 틀고.
오! 오, 찜닭, 찜닭,
다시.
뭐라도 하자.
아, 입장, 음식 입장하겠습니다.
예. 와.
아, 맛있게 생겼다.
어우. 아, 진짜 원조 찜닭이다.
자, 일단 향이 좋고요.
지난주에도 저희가 찜닭을 먹었잖아요.
네.
이번에도 했는데 향이 달라요.
느낌이 다른데요?
향이 확 달라요.
살짝 뭐라 그래야 되나? 한방의 느낌?
한, 한 방의 느낌.
한방이 들어가나요? 아, 인삼!
인사
자, 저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공유해달라고? <laughs> 아, 조만간 네 업그레이드 되겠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아, 요 집은 면이 살짝, 살짝 얇아. 근데, 어, 근데 전혀 맵, 맵게 생기지 않았는데 매콤하면서 그 인삼 얘기했잖아요, 인삼. 인삼 향이 입으로 싹 들어오는 느낌이다. 일단 당면만 먹어봤을 때 한번 드셔보세요.
예. 네, 저도 당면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아 근데 매콤합니다, 이게. 어때요?
와, <laughs> 맵습니다. 입에서 청양고추 향이 확 퍼지는데 이게 그냥 매운 게 아니라 맛있게 맵습니다.
그죠?
일단.
어. 먹다 보면은 왠지 그 저런 느낌?
오, 맛있는데? 예.
나도 모르게 땀이 흐르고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당면 자체가 그 아이들 있는 집에는 안 맵게 해주시는 거죠.
예.
아이들 있는 집은 안 맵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은 아이들이 먹기에 굉장히 좋은 당면인 것 같아요.
아, 예.
아이들이 먹기에. 하고 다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솔직히 이게 말해도 되나? 소주랑 너무 어울려요, 진짜. 아, 예, 진짜 어울려요.
그지? 소주.
예.
아, 저분들이 안 가시는 소주 안주가 기가 막혀서.
예. 이게 식사용으로도 좋은데 이게 소주랑 먹으니까 안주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고기도 한번 볼게요.
음. 우리 동네 놀러 와! 자, 요거 먹고 네. 세워놓고 먹으면서 또 대화를 이야기 나눠가겠습니다.
뒤에 보면 예, 소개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소개해야죠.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원조 안동 찜닭입니다. 원조 안동 찜닭. 그 천구백팔십 년대 배고픈 시절에 막 대학생들 오고 하잖아요. 학생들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뭐 감자도 넣고 당근도 넣고 당면도 넣고 해서 현재 찜닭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저기 그 애기 한 명 보이죠? 애기.
요 애기 애기.
요 사장님이래요, 사장님. 네, 사장님이고, 어, 거기 저 뒤에 보면은 닭 보이시죠?
어.
닭. 옛날에는 찜닭을 팔아도 그렇고 후라이드 치킨을 팔아도 그렇고 옛날 통닭 다 저렇게 닭을 팔았어요.
예. 아, 맞아요. 옛날 다 저렇게 했어요.
네. 어, 그리고 요분은 누구시냐면 요분은 사모님이신가요? 누구 상, 어머님이신가요? 아, 우리 사장님 어머니시라고 합니다.
네.
그 사장님 어머니께서 그 전원주 씨 닮...
전원주 씨 아니에요?
제가 그 말한다고 빨리 못 먹으니까 면이 불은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좀 있습니다.
면 안 불은데? 예, 안 불어요. 면이 안 불어요. 당면이.
와우.
탱탱해요, 탱탱. 당면이 탱탱한데 입에 들어가면 녹아요.
음.
아, 신기해, 이거.
어, 윤호 강님, 그 아침에 찜닭 먹고보다 특히 저 당면이라고 하셨는데 찜닭은 누가 뭐라 그래도 당면이죠.
찜닭은 닭이죠. 닭이 일 번이죠. 아, 이거 퍽퍽살 닭가슴살 어때요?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예, 아우 주문이 이렇게 오네. 두 마리였어요, 두 마리.
먹어봤는데 진짜 원조예요, 원조.
예, 여기 원조 찜닭 맞습니다.
네.
아, 우리 가수 왔네요, 정호 씨.
음.
정호 씨 왔다. 일단 최정호 씨 소개해드리면은 어, 현재 그 안동에서 제일 잘 나가는 모비딕 음악학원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시고, 저하고 현재 안동 엠비씨에서 매주 월요일 진행되고 있는 노래는 사랑을 싣고 같이 진행하고 있는 동생입니다.
네. 네.
오늘 와서 노래를 좀 가르쳐 주시고 노래 시합도 한번 할 계획입니다.
아니, 예. 아, 그런데 오늘 제가 듣기로는 지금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괜찮으세요?
아, 편도가 좀 부었긴 했는데.
우리 최정호 씨 오셨으니까 식사하시기 전에 노래 한곡 하세요. 무반주.
아, 이왕이면 저희가 노래를 배울 거니까 우리에게 가르쳐줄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시는 게 어떨까요?
노래 뭐죠?
그, 그걸 정해야 돼요.
아, 안 정했어요?
네.
예.
나는 그거.
걱정 마요, 근데.
아, 걱정 말아요, 그래.
아, 저는 참고로 저는 레게 장르를 좋아하는데 김건모의 핑계 어떻습니까?
아, 레게.
어때요, 핑계?
그럼 저는 핑계로 할까요?
예.
아, 핑계로 일단 노래 대결할게요.
핑계.
A few moments later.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라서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해야 아무
뭐라도 하자.
네.
어, 드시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걱정 말아요 그대의 포인트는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걱정 말아요 그대는 아무래도 약간 위로곡이잖아요.
예.
그렇죠?
위로곡.
상대방의 대상을 만들고 그에게 말을 해준다라고 대상을 만드세요.
네.
상상 속의 대상을 만드세요.
그래요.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교도소 같지 않아요? <laughs> 술 취하신 것 같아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몸을 못 가리고 계세요. <laughs>
우리 동네 놀러 와!
그럼 김건모의 핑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핑계는 리듬이 있습니다.
예.
레게 리듬.
리듬.
이게 둥짝 둥짝 둥짝.
아, 그렇죠. 둥짝 둥짝.
내게 그런 핑계 재미없잖아요.
네네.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끄떡 핑계. 이게 이게 이 이 이 이거 뭐지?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딱딱 끌어서 하는 게 티키타카 아닌데 <laughs> 뭐죠?
스타카토 말씀하세요.
스타카토 스타카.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지금 네가 나라면 너 웃을 수 있니? 이렇게 네가 떠날 줄은 몰랐어. 뭐라도 하자. 먼저 보는데 일단 심사평을 먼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걱정 말아요 그대부터.
걱정 마라 그대는 뭔가 그 잔잔하고 그 위로가 되는 노래를 웃기려고 했기 때문에 <laughs> 안 웃겼습니다. 그리고 영주 씨는 약간
네.
네.
어 신나고 좋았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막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아.
<laughs> 그러더니 약간 배를 까고 이런 게 너무 약간 추저웠어요.
아, 아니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A few moments later.
네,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최정호 선생님 정리 말씀 좀 해주시고요.
네네.
네.
정리 말씀이요.
네.
두 분 너무 술 드시면서도 이렇게 진행하는 프로적인 모습이 오늘 좀 감동 먹었고요. 어 그리고 다른 소상공인 분들에게도 많이 신경을 써주시는 것 자체가 좀 이게 좀 감동 코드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걱정 말아요 그대 편곡 좋았고요. 핑계 되게 신났고 좋았습니다. 두 분들 너무 수고했고요.
자, 그럼 이제 전체 마무리하고 어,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이 가게에서 촬영을 하게 해주신 우리 안동 원조 안동 찜닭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현재 구독자 구백육십 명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고, 라이브 방송에서 제발 만나요!
만나주세요. 목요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게 노래하세요.
내가 졌다고? 인정 못합니다.
돌아 말아요.
다음 주에 대대를 한번 하시죠. 선생을 잘못 모신 것 같아. <laughs> 선생을 잘못 모셨어.
그대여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아,
야, 재수 씨 이래도 괜찮나 근데?
모비딕. 아, 벗지마 말랍니다. <laughs>